안녕하십니까. bts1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나의 목소리를 듣고 계신데요. 이제는 제목은 꿈이 있지. 누구에게나 마이크 타이슨이 그런 얘기 했나? 싸우기 전까지는 원대한 계획을 갖고 포부를 갖고 권투 시합에 임하는 거지. 마이크 타이슨에게 전부 다 무너졌지. 야, 내 그 꿈은 이루어진다. 시크릿 그런 거는 이게, 야, 단독주택으로 이사가는 게 꿈이야. 어? 잠 푹 자는 거 8시간. 지금 하루에 4시간밖에 못 자. 너무 2시, 그게 일단 첫 번째요. 어찌됐든 그거는 더 자세히 말하기 그렇고. 2시 반, 그리고 7시, 4시간 반이네. 어? 수능 공부하는 사람 5시간 자나? 야, 그냥 내가 그때 그랬잖아. 층간소음 잠 못 자면 새벽 2시까지 작업해야 된다, 작업하는 게 낫다는 게, 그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나도 몰라서 아니야.
아이고, 어린이들끼리 또 싸우는 건지 서로 시비가 붙은 거지. 말 실수를 한 거야. 시비라기보다 서로 아는 애들끼리 말 실수도 하는 거지. 그냥 나온 김에 역시 오늘 국민카드 30% 할인, 통신사 할인 그까지 했네. 만약에 그거 없었으면 1안 2안, 1안 2안을 생각을 했거든. 그냥 천천히 갈까? 천천히 가자. 그냥 뭐 급할 거 없다. 인생 0다리 BJ, 실시간 1다리 BJ, 1다리 유튜브 크리에이터, 구독자 3,700, 4,000명은 돌파할 것 같은데, 예? 급할 거 있나? 하루에 10명씩 늘면 한 달에 300명? 한 달에 300명이면 4달이면 1200명. 맞네. 12월 3일, 1월, 2월, 3월, 4월, 5월 1500명이네. 12월 3일, 1월, 2월, 3월, 4월, 5월 3일이 아니네.
5월 3일이 5개월이거든. 그러면 1500. 2300에서 1500은 3800이어야 되거든. 5월 3일이 3800명이어야 되네. 얼추 비슷하네. 하루에 10명. 구독자가 하루에 10명씩 정확하게 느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하루에 1명, 어떨 때는 하루에 0명, 이 정도. 구독자가 빠지는 거 감안해서 하루에 0명, 1명? 구독 버튼 그거 클릭할 수 있게끔 하니까 구독은 하긴 하네. 지금 늦었지. 구독 버튼 할 수 있게끔 되게 유용하네. 구독 버튼을 할 수 있게끔 바꾸니까 확실히 유용해. 야, 구독 버튼을 유용하게 하네. 20센트. 야, 20센트면 2007년, 8년도에 클럽 노래 20센트. 전설의 그 음악. 그때 당시에 크리에이터를 했으면 인기를 끌었을까? 아니, 철구가 방송했을 때 그때부터 해서 다 망해가지고, 어? 그 짐캐리도 요즘에 유튜브 1000명 겨우 넘었던데. 야, 짐캐리 정도면 진짜 옛날 인맥 같은 거 있으면 좀 얼굴 같은 거 나오고 했을 텐데, 전설의 짐캐리도, 방송에도, 시청자 안 나오고 맨날 자기 힘으로 하겠다고 안 되니까 지금 찻집을 하는지 뭔지 모르겠어. 대단하신 분이지, 짐캐리. 그 아프리카의 화석? 뭐 거의 15년 전이네, 15년 전. 진짜 15년 아프리카 BJ 화석 짐캐리. 야, 짐캐리 엄청 재밌어 하는 분들이 많았지. 어? 짐캐리가 이제 40이야? 뭐, 하여튼 뭐 짐캐리, BJ 짐캐리. 어? 야, 씨. BJ 짐캐리가, 진짜 진짜 이게 본인 어디 얼굴 안 비치고 하면 짐캐리조차도, BJ 짐캐리조차도 시청자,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가 그렇게 안 늘더구만. 그게 진짜 대단한 거야. 본인 힘으로, 진짜 간판 띄고, 아프리카 BJ가 간판 띄고, 그 본인 그 이름 띄고 하면 이렇게 안 되는 걸까? 철구 때부터 방송을 했던 짐캐리는 어떻게 된 건가요? 어? 아, 꽃가루 많이 날리네.
꽃가루 많이 날려. 야, 진짜 짐캐리 정도면 BJ들 얼굴 비추면서 나 방송하고 있다고만 얘기하지 아무도 몰라. 짐캐리가 요즘에 방송하는지. 지금은 잘 안 하는데, 야, 진짜 그게 짐캐리는 모르는 사람이 없지. BJ 옛날, 어? 짐캐리가 진짜 본인 아프리카 TV 할 때도 본인이 방송하고 있다는 거를 철구나 아니면 이렇게 유명 BJ한테, 어? 그냥 얼굴 비추지 않더라도 게시판에 좀 올려달라고, 어? 그런 짓은 아예 안 하니까 시청자도 없고 구독자도 없고 하는 것 같아. 야, 진짜 짐캐리 정말 웃기고 재밌었지. 저 뭐야 근데? 야, 경찰차는 한쪽으로 가네. 아, 이리 넘어가자. 아, 하나 물어봐가지고. 아유. 야, 근데 이제 방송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이게 다 이유가 있어. 왜냐면 본인 힘으로, 어? 본인 힘으로 방송을 했던 전설적인 인물들도 그게 별풍선도 안 터지고 시청자가 아예 없으니까, 어? 그 짐캐리 정도면 철구가 언급할 정도의 인물이거든. 근데 진짜 본인이 타 방송이든 타 BJ든 일절 말 안 하고 하니까, 아, 처음부터 사업을 꿈꾸던 건가? 어? 처음부터 사업을 꿈꾸는 것 같아. 야, 요즘에 트렌드가 중요하거든. 어? 짐캐리 정도의 인물이면 그 뭐야, BJ 창현, 어? BJ 창현의 요즘에 유행하는 아프리카 TV의 엑셀, 어? 그 전설적인 그 BJ 짐캐리의 능력을, 어? 왜 이렇게 능력조차 하지 못하고, 어? 왜 지금 진짜 사라졌느냐? 어? 짐캐리면 철구가 언급할 정도의 진짜 옛날 인물이지만, 아유, 철구 때부터 방송했으면 성공했다? 짐캐리 구독자 1000명 겨우 넘었거든? 어?
걔 진짜 본인 홍보 단 1도 안 하고 하니까 아무도 모르더라고. 짐캐리 방송하는지 아무도 모르고, 그 이혁 가수도 어저께 테스트 2 방송에서도 아무도 모르고, 아프리카 TV에서 100일을 방송하든 3년을 방송하든 아무도 몰라. 본인 이름, 어? 심지어 연예인 출신이어도, 어? 이거 맨날 이게 어그로라고 아니고, 뭐 그 아이돌 출신, 뭐 그 무슨 뭐 그 개그맨 출신, 개그맨들이 아프리카 TV에서 인기가 없는 이유가, 인기가 없는 게 아니라 시청자를 별로 못 끌지. 그 사람도 근데 백종원의 뭐 이렇게 인맥이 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 아, 그게 진짜 인맥이 중요해. 개그맨이어도 아무리 재미없고 힘들어도 백종원이 불러주고 백종원이 초대하는 인맥. 근데 너무 재미없으면 그렇지. 어? 그러면 그래도 이게 좀 뭔가 그래도 뭐 있는 거야. 백종원이, 응? 백종원이 이렇게, 어? 그래서 이게 개그맨들이 왜 아프리카 TV에서 인기를 못 쓸까? 죽을 쓰지 못할까? 그거야. 어? 개콘에서 뭐 한때 인기 있었던 그런 사람들 아프리카 TV에서 요즘엔 진짜 별로 인기 안 보지 사람들이. 그 이유가 있어. 중요한 건 트렌드야. 전설적인 짐캐리, 어? 요즘 엑셀하는 그 방송에, 어? BJ 창현처럼, 어? 뭔가 준비를 해가지고 딱딱딱 딱딱딱 뭔가 신감성에 맞춰가지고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움직여야 되는데, 남산타워에 가면 여자들, 혼자 온 여자들 있는데 말 걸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전설적인 인물 짐캐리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람들이 더 모르지. 응? 아유, 전설적인 짐캐리, 한 달에 1억씩 벌던 짐캐리 구독자 1000명 넘었나? 아유, 아유, 힘들다. 야, 진짜 명찰 띄고 간판 띄고 진짜 나 아무도 모르게, 응? 아무리 유명한 연예인도 그 사람 모르는 거 그냥 방송해봤자 1000명도 못 넘어. 어? 이렇게 철구든 유명한 BJ 감스트든 얼굴 잠깐 잠깐씩 비춰가지고 해야, 아, 나 방송하고 있구나 알지. 그 가수 출신 이혁도 방송하고 있더라고. 테스트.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원래 없는 사람은 더 힘들고, 이 중산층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얼굴 한 번 더 비치고 그러는 거야. 그게 다 인맥, 아프리카 TV 인맥 쌓는 거야. 어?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지. 뭐 세아나 이런 사람들은 워낙 아는 사람, 워낙 많이 알려져서 그렇고, 응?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응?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야. 응? 근데 재밌긴 재밌네. 야, 이번 제목은 짐캐리다, 짐캐리 진짜. 어? BJ 짐캐리는 진짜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안 하는 거야. 우리가 그래. 내가 영다리 시청자야. 어? 아무도 몰라. 아프리카 TV BJ 아무도 모르고 유튜브 크리에이터 대전에서 방송한다? 대전이든 어디든 아무도 몰라. 어? 어? 그러면 이거랑, 어? 출발점이 아예 다른 거거든. 나 방송하고 있어요. 그래도 쇼츠란 게 있었지. 쇼츠? 그걸로 해가지고 구독자 좀 모으고. 근데 그게 진짜 안 되더라고. 보니까, 그 사람 보니까. 그래도, 어? 10,000명 모으기 지금 도전 중인데, 어? 4,000명 돌파, 이번 연도 안에 5,000명 돌파하겠네. 만약에 남은 6개월? 600이면 30, 잠깐만. 300명, 300명 더하기 1800명, 2000명? 앞으로 2000명이면 12월 31일 기준으로 최대 5700명이네. 앞으로 이번 연도 기준 12월 31일 기준 구독자 6000명, 최대 6000명이네. 6000에서 5000 사이겠다. 어? 야, 구독자 10,000명은 못 모으는 건가? 아하. 시청자 없었고 3749명. 어린아이들이 많이 구독을 해주는데, 어? 진짜 웃기는 거지. 어? 내가, 어? 시끄럽게 하는 줄 아나? 아이고. 진짜 그 말이 맞다. 이게 다음 거를 해야지. 야, 야, 진짜 잠을 안 자고 방송을 준비를 할 수 있을까? 계속 딱딱 소리 나더라고. 그게 딱딱 소리 난 게 밤에 그거 그 보일러 틀어가지고 딱딱거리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보일러 틀면 바닥에서 딱딱 소리 나거든. 그런가? 밤에 보일러를 틀면 딱딱거릴 수는 있어. 바닥 온도를 높이면. 아, 근데 그게 아니네 지금. 야, 되게 웃기긴 하네 지금. 근데 오늘 그 정보를 찾은 게 있었는데 그거는 다시 올려야겠다. 신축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보일러 처음 가동하면 바닥에서 탕탕 소리 나는 게, 그게 어찌됐든 바닥을, 어? 그거 어떻게 하면 괜찮다고 내가 그 댓글 다 확인을 해왔는데 그거를 좀 붙여놔야겠다. 그 어디? 그 영상으로 아니, 영상으로? 그거를 넣어버릴까요? 아, 그거 상당히 괜찮은 거야. 응? 야, 그것도 굉장한 정보가 되는 거지. 응? 야, 저쪽은 항상 저기 닫아있네. 아이고, 피곤하지? 아, 오늘 1시간 됐나? 1시간 정도 잔 것 같네, 낮잠. 아, 이거 그냥 2시 반에 자야겠다. 이제 앞으로. 아싸리 눕지 말고 좀 자야겠는데, 보니까 12시에 좀 돌리면 확실하게, 어저께는, 아, 창문 열어두면, 창문을 좀 열어두면, 아, 보일러도 가동을 하려면 바닥에서 자는 거에 특히 겨울에는 힘들어. 지금까지는 아마 5월 달까지는 바닥이 차가워서, 아, 매트리스에서 자는 게 더 좋지. 그러면 그 뭐지? 연료비를 절감하는 거야, 보일러가. 요즘에 아, 정말 굉장히 내 말이 맞았네. 2시 반까지, 2시? 1시까지 안 자는 게, 그러고 보니, 야, 관리 소장이라는 사람도 그냥 구조가 너무 모르네. 특이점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치. 피곤하네, 요즘에. 뭐, 여기서부터, 나름의, 요즘에, 야, 요즘에 저 탑층 두 개만 있네. 야, 저런 곳에서 살려면 2억 정도 들 텐데. 아, 엘리베이터 없고, 저게 근데 옆집은 안 붙어 있는 계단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 잠 푹 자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랬잖아. 가지고
아,
이거에다가 이제 나물 종류만 한다 그랬잖아.
단독주택 2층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1층에 사람이 살고 있어. 1층에 사람이 살고 있는데 얼마나 시끄럽고 뭔가 문제가 있으면, 응? 응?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2층에서 나왔을까? 응? 아, 근데 그 위에다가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것도 되게 이상하긴 하다. 아, 이게 뭐냐면, 바닥에서 치면 그 바닥이 그 저쪽에서 전달이 될 가능성도 있거든. 쉽게 말하면. 근데 그렇게까지 그게 전달이 안 되거든. 그 보니까 그 시멘트 벽이면 이쪽인데, 에어컨이, 그치, 에어컨? 모르겠다. 에어컨이면, 아, 그것도 되게 웃기긴 한데, 에어컨 자리도 그게 텅 비어 있으니까, 내가 알기로는 그 에어컨 위쪽 안쪽에도 천장형 에어컨이 그 윗집 세대랑, 응? 어? 이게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지금 보니까, 아, 천장? 그 열어두면 그게 어디로, 그래서 그게 문제가 천장에서 소리가 난다는 게 그게 천장형 에어컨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냉매가 흐른다? 아, 그럴 수도 있는 건가, 냉매? 에어컨의 문제. 근데 그게 에어컨? 근데 에어컨을 틀 때 문제는 없었거든. 에어컨을 껐는데도 에어컨에서 둥둥둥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내가 에어컨을, 아, 에어컨? AC가 에어컨이네. 에어컨 전원을 빼놔야겠네. 에어컨을 안 쓰면. 지금 에어컨을 안 쓰니까 에어컨 전원을 빼야 되는데. 근데 에어컨 전원을 내가 에어컨을 안 쓰는데 에어컨 전원을 연결을 해 놓은 거거든 지금. 그러면 에어컨으로 난방을 해볼까? 그것도 이상하긴 한데. 근데 그게 그러고 보니 에어컨에서 문제가 있는 건가? 아, 이거 진짜. 근데 그게 진짜 웃기대. 그게 내가 확실하게 느낀 게, 계속 천장에서 소리가 났는데 내가 집을 한 열흘 정도 비우고 거기 그 뭐냐 그게 딱 있고 딱 오니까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예. 예, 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 그게 되게 웃기는 거야, 그때부터. 이게 진짜 웃기는 거거든. 진짜 웃기는 게, 맞네. 내가 그때 아, 그때 9일날 왔었나? 와가지고 바로 냈네. 야, 그때 9일 비었을 때 문제가 생긴 건지. 확실하게 이게 그 사람이 하는 짓이라는 게 맞네. 소리가 천장에 계속 소리 났는데 내가 한 열흘 비워뒀거든. 그러니까 소리가 안 나. 이거 진짜 웃기는 거네. 나랑 그냥 이거 악의적으로 지금 계속 나를 공격하고 있다는 신호네. 그게 아랫집인지 윗집인데 그게 맞아. 그게 어떻게 했냐면 우편함에 우편물을 내가 그 관리비를 한 9일 동안 9일 동안 그랬지? 아, 그러니까 진짜 소리 하나 없이 조용하더구만. 지금까지 밤에 소리 하나 없이 조용했어. 이게 말이 안 되거든. 말이 안 되는 일이지. 응? 항상 10시, 11시 반 이렇게 소리가 났거든. 응? 응? 오늘 몇 시부터 소리가 났냐? 오늘도 그냥 틀어버리는 거야, 이 새끼들은. 응? 응? 야, 어저께 두 쪽 다 집에 있었거든. 그냥 이거 관리자 그 소장이라는 사람도 말을 아예 안 하는 거구만. 확실히 사람이 하는 거라는 게 확실하게 그것만 봐도 알지. 그게 올해였거든. 이번 12월이었나 그때? 관리비 안 냈다고 했던 게 그 9일째가 언제였었냐면 이번이었지. 응? 얼마 안 됐지? 12월? 아닌데? 맞네. 11월 말에서 12월 5일날 거의 29일 막 한 9일 정도 맞네. 12월 7일이었을 거야. 맞네. 근데 그게 진짜 웃기는 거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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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어제가 일요일이었고, 어제 밥? 야, 진짜 웃기네. 밥을 일찍 먹네. 야, 진짜 웃기는 일들이지. 야, 그래, 여기까지만 얘기할까? 제목은 뭐로 하냐면, 그래, bj 짐캐리 그리고 층간소음 이야기 이렇게.